자, 투자 여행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언제나 롱을 외치는 Ant Hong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곳은요, 현재의 숫자가 아니라 미래의 엄청난 가능성을 품고 있는 기업, 바로 에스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 속에는요, 인내심 있는 투자자만이 발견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기회의 씨앗이 숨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그럼 바로 출발해 볼까요?
자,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아니, 이천이십오 년에 실적이 떨어진다는데 이게 왜 기회라는 걸까요? 보통 이런 소식은 주가에 당연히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진짜 기회는 남들이 다 외면하는 바로 이런 곳에 숨어 있는 법이거든요. 시장이 놓치고 있는 건 과연 무엇일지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물론 현실부터 제대로 봐야겠죠. 이천이십오 년 에스켐한테는 분명 좀 힘든 한 해가 될 겁니다. 가장 큰 고객사에서 주문이 좀 줄어들면서 실적이 잠시 쉬어가는 구간이거든요. 뭐랄까, 우리가 긴 여행을 가다가 잠시 들르는 휴게소 같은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보세요. 숫자는 거짓말을 안 하죠. 이천이십오 년 예상치를 보면 매출액은 십일 퍼센트 넘게, 영업이익은 십사 퍼센트 가까이 줄어들 걸로 보입니다. 자, 근데 제가 왜 이 안 좋은 숫자부터 굳이 보여드릴까요? 바로 이 다음에 찾아올 엄청난 반전을 제대로 느끼기 위해서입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어려움은요, 이야기의 끝이 절대 아닙니다. 더 높이 뛰어오르기 위해 잠시 움츠리는 준비 자세일 뿐이죠. 이천이십육 년! 바로 이때부터 에스켐의 스토리는 백팔십 도, 아니 삼백육십 도 확 바뀌어버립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말이죠. 바로 이 숫자입니다. 백십억 원. 이게 바로 이천이십육 년에 에스켐이 벌어들일 거라고 예상되는 영업이익입니다. 잠깐만요. 바로 전해가 십구억 원이었는데 갑자기 백십억 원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정말 엄청난 도약이죠. 이걸 그래프로 보면 와, 정말 입이 떡 벌어지죠? 이천이십오 년에 저 자그마한 막대기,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 하늘로 솟구치는 저 거대한 막대, 이 차이가 무려 사백칠십일 점 육 퍼센트의 성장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의 단기적인 어려움을 견뎌내고 미래를 봐야 하는 이유 그 자체입니다.
당연히 이런 질문이 나오겠죠. 아니, 도대체 무슨 마법을 부렸길래 일 년 만에 회사가 이렇게 좋아지죠? 이건 마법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아주 명확하고 강력한 성장 동력이 있기 때문이죠. 지금부터 그 비밀 병기들을 하나씩 공개하겠습니다.
핵심은 아주 간단합니다.
딱 이 두 가지 성장 엔진이에요. 첫 번째, 드디어 나옵니다. 시장의 판도를 바꿀 폴더블 아이폰. 그리고 두 번째, 회사의 체질을 완전히 바꿔버릴 고마진 신사업의 본격화. 이 두 엔진이 어떻게 시너지를 내는지 한번 보시죠. 자, 첫 번째 엔진입니다. 시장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 드디어 애플이 폴더블 시장에 뛰어들 걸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애플이 움직인다는 건 그냥 신제품 하나 나오는 게 아니에요. 관련 산업 생태계 전체의 판을 뒤흔드는 진짜 게임 체인저가 등판하는 겁니다. 그럼 애플 폴더블 폰이랑 에스케엠이랑 무슨 상관인데 싶으시죠? 자, 생각해보세요. 폴더블 폰, 화면이 거의 두 배로 커지죠? 그럼 당연히 화면 만드는 데 들어가는 오엘이디 소재도 훨씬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시장이 사십 퍼센트 넘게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 에스켐의 핵심 고객사가 바로 이 새로운 아이폰 패널의 핵심 공급사라는 겁니다. 애플에서 시작된 돈이 고객사를 거쳐 에스켐으로 흘러들어오는 아주 확실한 파이프라인이 생기는 거죠.
자, 두 번째 엔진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단순히 매출만 늘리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회사의 수익성, 그러니까 이익의 퀄리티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이야기거든요.
예전에는 그냥 반제품 같은 중간 재료를 납품했다면 이제는 훨씬 더 똑똑하게 돈을 법니다. 첫째는 버려지는 비싼 소재를 다시 쓰는 친환경 재활용 사업인데요. 이게 이천이십육 년까지 세 배 이상 클 걸로 기대되고요. 둘째는 아예 마진이 높은 완제품을 만들어서 패널 회사에 직접 공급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신사업이 회사의 이익률을 쭉쭉 끌어올려줄 비밀병기인 셈이죠. 에스켐이 얼마나 오엘이디에 진심인 회사인지는 이 숫자가 딱 보여줍니다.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오엘이디 소재에서 나오거든요. 거의 뭐 오엘이디에 올인한 회사라고 봐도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오엘이디 관련 성장 엔진이 터지면 회사의 운명 자체가 바뀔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장 현실적인 질문 한번 던져봐야죠. 엔트롱아, 이렇게 좋은 건 알겠는데 그래서 지금 사기엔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우리 똑똑한 투자자들은 항상 가격표를 확인해야죠. Valuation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육 년에 그 폭발적인 이익을 기준으로 봤을 때 에스켐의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은 고작 칠 점 일 배에 불과합니다. 경쟁사인 덕산네오룩스가 열다섯 배에 가까운 걸 생각하면 이건 뭐 거의 반값 수준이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시장이 아직 이천이십육 년에 이 엄청난 잠재력을 주가에 전부 반영하지 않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백 퍼센트는 없죠. 장밋빛 미래만 이야기할 순 없습니다. 리스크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특정 대형 고객사 하나에 너무 의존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중국 업체들이 무섭게 치고 올라오면서 경쟁이 점점 치열해진다는 점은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물론 회사도 이걸 알아서 헬스케어 같은 다른 사업으로 다각화하면서 리스크를 관리하려고 노력하고는 있습니다.
자, 이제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을 전부 맞춰볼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살펴본 정보들을 바탕으로 우리 Ant Hong의 최종 결론을 명확하게 내려보겠습니다. 에스켐의 투자 스토리는 이 Timeline 하나로 딱 정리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잠시 숨을 고르는 하락의 시기. 하지만 이건 더 높이 날아오르기 위한 움츠림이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 두 개의 강력한 로켓 엔진이 점화되면서 폭발적인 급등이 시작됩니다. 현재 주식시장은 바로 이 이천이십육 년의 가능성을 서서히 가격에 반영하기 시작하는 바로 그 단계에 와 있습니다. 제가 항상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죠. 투자는 어제의 성과가 아니라 내일의 가능성을 사는 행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분석한 에스켐의 이천이십육 년이 바로 우리가 사야 할 미래 그 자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눈앞에 있는 이천이십오 년의 단기적인 어려움에만 집중할 때 여러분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이천이십육 년에 펼쳐질 이 거대한 기회를 볼 수 있으신가요? 바로 그 시선의 차이가 성공적인 투자를 가르는 기준이 될 겁니다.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의미 있는 이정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Ant Hong이었습니다.